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천천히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이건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 출발. 일 번 뿌리 좋고요. 이건 산채 주권도 있습니다. 자, 산채. 이 번, 이 번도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산채 출발에 이런 식으로 돼갖고 뿌리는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호가. 자, 산채 출발입니다. 삼 번 뿌리 조금 안 좋네요. 그런데 그런 데는 아무 지장 없는데 뿌리는 좀 그리 좋은 편은 아닙니다. 세 가닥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잎이 어, 전체 다 둥근 벤입니다. 둥근 벤, 속장이 둥근 벤입니다. 어, 치마잎도 둥근 벤이고 다 오가져 있습니다. 사 번 뿌리, 사 번 뿌리 하에 좋고요. 자, 이건 서반입니다. 서반. 자, 사 번. 오 번 뿌리, 와, 이거 좋네요. 어수로 좋다. 어이구, 좋습니다. 이거는 두아목에서 삼 반입니다. 자, 벌브도 두 개 있고요. 좋습니다. 육 번. 육 번도 서삼반이라 해야 되나. 삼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서반도 들어가 있네요. 서삼반이네요. 자, 뿌리는 신화의 뿌리가 잘 내리고, 어미 쪽에는 약간 탄화 현상이 있는데 신화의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칠 번 약간 탄화 현상이 있고, 어, 신화의 뿌리가 잘 자라고 하여 자라고 있네요. 두 개 다. 자, 그런데 어, 이거는 엄마 쪽인, 엄마 쪽에서 새까마, 새까맙니다. 근데 뭐 땡땡해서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팔 번 뿌리 하여 좋네요. 엄청 하여 좋습니다. 자, 이건 두암목입니다. 두아변. 두암목이라 해야 되나? 두아변이 아니고 두암목입니다. 자, 좋습니다. 열 번 뿌리도 하얗고 서반입니다. 서산반이라 해야 되나? 서산반. 벌, 벌브 하나 있고 뿌리도 하얘 좋습니다. 열 번. 열 번도 뿌리 하얘 좋고요. 벌브 있고요. 좋습니다. 서반입니다.
자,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다 확인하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일 번, 일 번은 산채 출발 삼 반입니다. 산채 출발 삼 반이고요. 어, 앞에 거는 산채입니다. 한쪽에 일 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일 번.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채 출발이 잎이 잘렸습니다. 잎이 잘려갖고 타서 잘랐습니다. 근데 신화에는 자, 삼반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삼반에 나오고 있네요. 이거 보십시오. 이쪽으로 엄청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반이 잘 들네요. 전체적으로 삼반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산채 출발돼서 이쪽에는 잎이 잘려서 삼반이 남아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산채, 산채입니다. 산채 출발 삼반 색깔도 잘 들어있지요. 일 번 산, 삼 반 산채 출발 삼 반 한쪽에 일 신화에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음, 요 삼반이 완전 까닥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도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에 삼 반입니다. 삼 반. 산채 출발 삼 반. 자, 한쪽에 어, 쫑대 세 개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한쪽에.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끝으로 삼 반에, 아, 이 화면상으로 안 보이네. 자, 이쪽으로도 삼 반이 약간 끝으로는 밀려 있습니다. 밀려 있고, 이거 보십시오. 호식으로, 치마잎에 호식으로 쫙 들어가 있지요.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약간 호식으로도 잠깐 삼반에 묻어 있지요. 이런 식으로 잘 묻어 있습니다. 서반, 약간 서반기도 있고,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셔서 잘 키워내면 잎도 엄청 강엽에, 요, 요, 요 보시면, 요 보시죠. 쫙 벽으로 좀 탔습니다. 이쪽에도 좀 있고요. 요, 요, 요는 확실히 자 보시죠. 산채 출발 다 호가 걸렸죠. 이쪽에 걸려있죠. 이 번 산채 출발.
한 촉에 어, 쫑대 세 개에 벌브 하나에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이거는 잘 키워갖고 좀 좋은 종자를 빼내면 좋겠네요. 호가 걸려 있어서. 삼 번, 삼 번은 어, 한 촉에 단엽변입니다. 단엽변. 단엽변이고요. 한 촉입니다. 한 촉이고, 어, 크기는 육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치마잎이 둥근 모양의 변이 딱 오가져 있고 둥근 모양입니다. 약간, 예, 제가 봤을 때는 성장판인가 서반인가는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둥근 판입니다. 둥근 변. 여기도 딱 오가져 갖고 약간 줄라서가 있지요. 둥근 변입니다. 둥근 변. 야, 난초가 총입장까지 둥근 변에 이쪽에는 약간 둥근 변은 아닌데 약간 됐고 이쪽에는 완전히 둥근 변입니다. 한쪽 변으로 둥근 변이고요. 아, 난초 서반이 약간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삼 번 단엽변에 단엽변이고요. 한 촉에 금액은 제가 이거는 싸게 드릴게요. 육만 원에 드립니다. 육만 원에. 배는 엄청 좋습니다. 사 번, 사 번은 서반입니다. 한 촉에 일신화 있고요. 어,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가닥지에 서반이 전체적으로 물결측으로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변도 가닥가닥하고요. 신화도 보십시오. 잘 밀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신화에. 아, 이 서마에 약간 점만 찍히시면 고, 어, 가격은 엄청 비쌀 건데, 저도 비싸게 사는데 점이 찍혀서 제가 싸게 지금 제가 사온 가격보다 싸게 내, 내고 있습니다. 어, 변이 좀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사 번 서반 한 촉에 일신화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오 번, 오 번은 두아목의 삼 반입니다. 두아목의 삼 반이고요. 한 촉에 이 벌브 있습니다. 한 촉에 이 벌브 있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산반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다 나는 잘 오가져 있고요. 이쪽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잎이 한 개 잘려 있습니다. 그런데 요, 요는 저기 보십시오. 두아목이 딱 오가져 있습니다. 약간 여긴 두아목까지 오가져 있는 서반도 약간 걸려 있는 것 같고요. 자, 나는 이거 좀, 좀 약간은 좀 이상하네. 이상해. 산반도 잘 걸려 있고, 이런 잎에 요 산반도 잘 걸려 있는 데다가 다 오가져 갖고 요도 다 오가지고 요도 백어치 딱 오가져 있습니다. 산반이 좋, 좋네요. 근데 요, 요가 지금 한 개가 잘렸습니다. 자, 두아목의 산반 한촉에 이벌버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육 번, 육 번은 산반입니다. 한촉이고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약간 서반성으로 이런 식으로 남아있은 난초가 있습니다. 이번 엄마 쪽은 서반식으로 남아있었는데 신화에 나오면서 저 속임장도 약간 서반식으로 남아있었는데 신화로 나오면서 완전히 산반에 걸려갖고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산반에 잘 걸려갖고 두아목이 다 오가져 갖고 잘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산반에 산반에 잘 물려가 있습니다. 근데 잎도 까랑까랑한 난초고요. 서반에서 산반, 약간 이게 산반인지 서반인지 좀, 좀 자세히 봐야 되겠는데 이게 산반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산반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쪽에는 또 서반식으로 찍혀 있네요. 서산반일 수도, 서산반일 것 같네요. 서반도 있고 산반도 있으니까. 자, 육 번 산반 한쪽에 일신화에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칠 번, 칠 번은 서반입니다. 칠 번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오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칠 번. 자, 엄마 쪽에 서반이 얼룩얼룩얼룩 달려있지요. 엄마 쪽에 서반이 얼룩얼룩 있었는데 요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 서산반식으로도 약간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서반도 잘 들어가 있고, 어, 신화에도 서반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칠 번 서반 한쪽에 일 신화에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팔 번 팔 번은 두아목입니다. 두아목이고요. 한쪽에 일 신화 있고요. 일 벌버 있습니다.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도 딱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오가 딱 오가져 있고, 밴이 여기 약간 탔지만 약간 둥근 밴이네요. 둥근 밴에 송잎장이 둥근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밴도 보고 있죠. 자, 신화에도 이런 식으로 굵직이, 아, 굵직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굵직이 나오고 있네요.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네요. 힘이 엄청 있는 건네요. 난초가 딴, 딴 신화하고 틀리게 힘이 엄청 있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치마잎도 딱 틀어져 있고요. 여기, 여기 보십시오. 치마잎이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 이쪽 치마잎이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 와, 다 참. 두아목입니다. 팔 번 두아목 한촉에 일 신화에 일 벌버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구 번. 구 번은 서산반을 해야 됩니다. 서산반. 서산반이네. 서산반. 서산반이고요. 한쪽에 일 벌버 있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깔끔하게 하얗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약간 둥근 잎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상하게 좀 여기가 서반이 잘 나오면서 밀고 나오면서 밴도 약간 둥글면서 깨끗하게 여기 보시면 맑게 올라오네요. 하, 이 벌브도 한 개 있고요. 난초 자세히 보시죠. 하, 구 번 서반 한촉에 일 벌브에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열 번 서반입니다. 한촉이고 일 벌브 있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자, 경계가 있고 서반이 잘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경계는 잘 있네요. 서반이 잘 들어가 있고 속에서도 이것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잘 들어가 있고요.
어, 치마잎도 좀 약간 오가져 있습니다. 치마잎이 딱 달라붙어 있는 난초이네요. 난초 딱 서는 난초가 빳빳합니다. 난초가 여기 서반에 들어서 힘이 없어서 빼는데 힘이 있어 보입니다. 여기 보이소, 힘이 있습니다. 자, 열 번 서반 한 촉에 일 벌브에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